안녕하세요. 박대리기사 채널의 박대리입니다. 오늘은 6월 14일 토요일이고요. 시간은 12시 32분입니다. 예, 늦게 나왔습니다. <laughs> 어제 늦게 들어갔죠. <laughs> 예, 집에서 준비하고 이제 있었는데 맞춤 콜로 동네 가는 거 하나 잡혔고요. 요거 빨리 운행 완료한 다음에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경기 파주시 목동동입니다. 예, 첫 콜부터 맞춤 콜로 와서 기분이 좋았는데, 주차하는데 5분이 넘게 걸렸습니다. <laughs> 역시 세상에 공짜는 없네요. <laughs> 일단 여기서는 운정역이랑 야당역 그 사이로 질러가면서, 한번 콜을 한번 노려보고, 없으면은 이제 저희 마음의 쉼터 야당 쪽으로 가서 한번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법인콜인데 영원으로 찍혔습니다. 주는 대로 <laughs> 가야 되는 <laughs> 법인콜. 이게 진짜 복불복이죠. 운 좋으면은 대박콜이 나오는 거고, 팁이랑 아니면은 진짜 오지로 끌려가는 거죠. 하지만 전 전동이라서 잡을 수가 없네요. <laughs> 일단 저는 천천히 이동한 다음에 한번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경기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입니다. 와, 맞춤 콜 들어와서, 갔더니 스틱 차량이네요. <laughs> 라보 완전 화물 스틱 차량이었고, 처음에는 이거를 빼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다가 손님께서 천천히 운행하셔도 괜찮다고 말씀을 해주셔서, 시동 한 6번 정도 꺼먹으면서 천천히 <laughs> 운행했습니다. 진짜 아침이었으면은 뒤도 안 돌아보고 뺐을 텐데 <laughs> 새벽에 맞춤 콜이라, 한번 도전해봤습니다.
어쨌든 요거 운행 잘 마무리했고, 차주분도 굉장히 마인드가 좋으신 분이라 오면서 좀 이런저런 차 관련된 얘기 좀 많이도 했고, 내렸을 때 이제 또 커피 사 먹으라고 이렇게 팁도 따로 챙겨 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일단 저는 민락동 가는 콜을 잡았고요. 티맵으로 잡았는데 요 카드 그걸로 바꿔달라고 티맵에 전화를 했더니, 지금 운행 접수한 다음엔 안 되고 운행 마친 다음에 도착지에 도착해서 그때 연락을 하면 변경을 해줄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일단 지금 열심히 가고 있는 중입니다. 그러면 민락동 가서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경기 의정부시 낙양동입니다. 민락동으로 왔는데 낙양동으로 찍히네요. <laughs> 자, 이제 민락동 중심 상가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. <laughs> 지금 도착해서 운행 완료한 다음에 티맵 고객센터 연결하니까 카드 결제로 바로 바꿔주네요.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다음에 혹시라도 고객분들이 티맵 카드 결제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이렇게 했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바로 고객센터 전화해서 이렇게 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좀 이따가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일단 우비는 챙겨왔는데 날씨는 선선하고 좋네요. <laughs> 그래도 비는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. 비 오면은 아우 이만저만 불편한 게 많거든요. 그러면 저는 민락동 중심상가 쪽으로 이동해서 다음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경기 의정부시 민락동입니다. 아까 민락 중심상가 가서 한 1시간 좀 넘게 죽은 것 같고요. <laughs> 와, 아까 투루카 2대 있었는데, 한 대 자꾸 빨리 나갔었어야 되는데 괜히 민기적 민기적 되다가 둘 다 놓쳐버렸습니다. <laughs> 근데 아이지 그랜저가 되게 비싸게 요금이 책정이 돼가지고 그래서 쉽게 빌리기가 조금 그랬네요. 그리고 방금 손님이 요거 쿠키, 엄청 크죠? 제 얼굴이랑 비교해봐도 엄청 큽니다. 제 얼굴도 작은 편이 아닌데 <laughs> 좀 이따가 출출할 때 커피랑 함께 살포시 먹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또 민락 중심가로 <laughs> 이동을 해서 <laughs> 대기하다가 버스 이제 다닐 시간 됐으니까 버스 타고 의정부로 나가던가 해야 되겠네요. 오늘 민락 상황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동해서 다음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기는 파주입니다. 아, 진짜 13일의 금요일, 와, 정말 피가 말리는 <laughs> 그런 날을 보냈네요. 아, 아까 민락동 <laughs> 할 말이 정말 없네요. 민락동에서 버스를 타고 동대문까지 왔습니다. 네, 동대문, 와, 한 1시간 넘게 탄 것 같은데, 동대문 가서 종로 3가 쪽까지 라이딩 했고, 종로 3가에서 아, 그때 신촌 가는 거 그걸 탔었어야 되는데 그거 하나 놓치고 나서 3호선 타고, 아, 어디였더라? 아, 신사로 가서 마지막 한 콜을 좀 노려봤었죠. 아, 신사에서 그렇게 안 나올 줄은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, 어쨌든 제가 너무 집 방향으로만 생각을 해서 아, 그때 좀 너무 안일하게 대처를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 차라리 그냥 뭐 천호동이든 잠실이든 짤짤이라도 몇 개 탔으면 <laughs> 다시 또 신사 와가지고 한 번 더 노려볼 수도 있었을 텐데, 아, 강남 콜도, 예, 신사에 있을 때는 저한테 안 들어왔었고, 잠실이나 뭐 하남 이런 것만 저한테 들어와서 조금 그거를 안 잡았던 게 <laughs> 조금 실수였던 것 같고, 와, 그리고 정말 진짜 황당한 게 <laughs> 제가 그 퍼펙트 삼정호텔, 예, 엘리에나 호텔 삼정호텔 그 두 군데 있을 때는 진짜 콜이 한 콜도 안 떴는데, 강남구청역 맥도날드에서 이제 뭐 좀 먹고 조금 대기하는데 그때 이제 뭐 구례 가는 거라든지 이런 게 한 번씩 뜨긴 했었습니다. 아, 근데 그때는 벌써 의욕을 거의 다 상실한 상태였기 때문에 잡지 못했고요. 강남구청에서 이제 수인 분당선 타고 왕십리 딱 넘어갔을 때 어디지? 예, 하여튼 압구정에서 이제 저쪽 물을 건널 쯤 엘리에나에서 저희 야당역 오는 거 하나 떴었고, <laughs> 와, 그리고 이제 왕십리쯤 이제 갈 때 뭐 새벽지, 뭐 선릉, 파주, 운정 가는 거 막 뜨고. <laughs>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아무리 생각해봐도 오늘은 진짜 뭔가 프로그램이 저랑 장난을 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아예 안 보여줬으면은 이러지라도 않을 텐데, 와, 정말 딱 가기 힘든 구간까지 넘어갔을 때 그런 걸 딱 보여주니까 할 말이 없더라고요. <laughs> 그렇게 이제 왕십리에서 경춘선 타고 쭉 오는데, 한 콜이 제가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,
밤이 깊어가 네온빛 속에
아, 일산역 딱 지날 때 일산병원에서
우리 대리기사 술에 취한
동패동 오는 콜이 하나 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가는 길이면은 이제 잡고 가야 되겠다 하고 검색을 해봤더니, 예, 그렇죠.
데려다줘.
일산병원 구구
안심해도
백석동에 있는 <laughs> 일산병원 맞고요.
편안한 집으로 가는 길
꼭 한 세 정거장 정도 지나니까 아, 이게 뜨더라고요.
술 마시면 콜에
뭐 그것 또한 어쩔 수 없는. 하여튼 오늘은 저랑 프로그램의 궁합이 굉장히 안 맞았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
밤길을 책임지는
어쨌든 뭐 늦게 나왔기 때문에 뭐 크게 기대는 없었지만 초반에 좀
언제나 함께해.
잘 풀렸다 싶었는데 <laughs> 역시 첫 끝발이 개끝발이란 말이 이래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.
길을 밝혀주는 그대
어쨌든 일단 들어가서 빨리 자고 토요일 준비는 확실하게 해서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
가득한 피곤한
그러면 어제 다들 신나는 불타는 금요일이셨을 텐데 박대리는 이렇게 피해 금요일로 <laughs> 마무리하고 들어갑니다.
넌 편히 쉬어.
그럼 내일은 꼭 대박 나시기를, 저도 또한 대박 나기를 바라면서 박대리 대박 안녕.
안심해도 돼. 편안한 집으로 가는 길 맡겨도 돼. 술 마시면 콜에 대리운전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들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. 깊은 밤 지나도 네 곁에 있어 안전한 집으로 인도해주는 그대. 술 마시면 콜에 대리운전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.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대리기사님 감사합니다.